이거 좀 끄겠습니다. 여러분, 총장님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무친대에서 자퇴를 하게 되었습니다.
여러분들 레인이는 예, 무친대랑 여러분들 여기까지 예, 하기로 됐습니다. 여러분들 예. 거의 라스트 댄스였어. 종변이 좀 약간 라스트 댄스 그런 느낌이었는데 종변하고 나서 이제 프로토스가 이제 굉장히 재밌고 이제 스타가 좀 약간 재밌어졌는데 지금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진짜로. 예, 좀 약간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레인이도 거기에서 부분에서 좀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.
어쩔 수 없는 건 아니고 대학 대전이 또 있고 대학들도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많다 보니까 저는 근데 사실 토스를 하고 싶거든요. 근데 티어에 맞지 않는 티어다 보니 실력이다 보니까 사실은 총장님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나 대학대전 진짜 하고 싶었거든? 근데 내가 실력이 안 되는 걸 알았어. 나 실력이 안 되는 것도 알고 내가 실력이 안 되는데 종변한 것도 맞고 그리고 내가 지금 대학대전 나가면 내가 1팩 하던 것도 나도 알아. 그래서 그게 이제 민폐가 되고 싶지 않았어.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건 너무 자리만 차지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내가 뺏는 거라고 생각했어. 이거는 지금은 내가 하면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커. 지금 내가 스타 방송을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방송도 요즘에 띄엄띄엄하고 잘 못했던 것도 많거든요. 제가 지금 여기 있으면 <laughs> 안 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열심히 했던 거에 대한 후회도 없고 나는 그 이후에도 열심히 할 거니까 또 제가 진짜 뒷스타로 실력 늘려오고 하면은 그때는 인정해 줄 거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. 그러니까 당분간은 제가 그냥 편하게 이제 롤도 하고 하면서 롤 유튜브도 하고 롤 방송하면서 저는 당분간 그렇게 지낼 것 같아요, 여러분. 처음에 스타판 와서 되게 좋았고 응원해주는 사람도 많았고 너무 좋았어. 처음 받아보는 칭찬들이었어, 나한테는. 그래서 더 열심히 한 거고. 그래서 열심히 했던 거에 대한 후회도 없고 나는 그 이후에도 열심히 할 거니까 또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을 늘려왔을 때는 그때는 인정해줘. 나 진짜 열심히 했다고.